안녕하세요 여러분, 뚜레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에 갔어요. <clears throat> 슬라임 안녕. 나 왜 학교 안 가냐고? 나 오늘 아파서 학교 못 가. 클리어 슬라임님 안녕하세요. 오렌지님 안녕하세요. 아니야, 나 꾀병 아니야. 나 진짜 아픈 거야. 그리고 슬라임아, 그리고 야구르시지 말하지 마. 나 그리고 내가 무슨 병이냐면 나 독감이야 지금. 요즘 지금 독감이 유행하고 있잖아. 나 독감 걸려서 오늘 학교 못 와. 응. 아니라니까. 나 진짜 꾀병 아니야. 남친이 여기 웬일이지? 그래, 남친. 남친까지 왜 그래? 나 진짜 꾀병 아니라니까. 남친아, 그러지 마. 나 진짜 꾀병 아니야. 나 진짜 독감 걸린 거 맞다니까. 나 어제 열이 펄펄 끓어서, 잠도 제대로 못 잤단 말이야. 나 어제 40도까지 올라갔거든. 선생님 여기 어쩐 일. 아니라니까. 슬라임아, 너도 그렇고 남친, 제발 내 말 좀 믿어줘. 왜 다들 의심하는 거야. 선생님까지 왜 그러세요? <coughs> 저 진짜 꾀병 부리는 거 아니라니깐요. 남친아, 헤어지지 마. 우리 헤어지지 말자. 나 진짜 꾀병 아니라니까. 슬라임아, 제발 내 말 좀 믿어줘. 나 진짜 꾀병 아니라니까. 나 진짜 아프다니까. 다들 왜 그러냐고. 그래, 좋은 생각이다. 엄마한테 전화하고 올게. 나 진짜 아픈 거 맞는데. 띠리리량, 깨르르냥. 여보세요. 엄마, 나 오늘 아파서 학교 못 가지, 그치? 아, 나 오늘 새벽에 열이 40도까지 올라가서 아파서 쉬라고 그랬잖아. 알겠어, 엄마. 회사 빨리 갔다 와. 엄마가 이따 약 챙겨올게. 여러분들 맞죠? 저 진짜 아픈 거. 아, 괜찮아, 남친. 알면 됐지.
아, 슬라임아, 거봐. 나 진짜 아픈 거라고 그랬지? 맞지? 선생님 괜찮아요. 그럼 내일 선생님 괜찮아요. 그럼 저 독감 다 나으면 일주일 걸리는데 일주일 뒤에 다시 학교 올게요. 그리고 슬라임아, 너 나랑 카톡 좀 해. 여러분들 저 지금 아파서 쉬어야 되거든요. 그럼 저 이만 실시간 끌게요.
아딱. 까딱.